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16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12장의 두 번째 강해로 빛나고 순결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시록 12장 1절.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바로 전회에 성경 전체를 흐르는 해석을 통해 확인한 대로 하늘에 나타난 이 빛나고 순결한 여인은 지구 역사 전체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집합체인 교회를 상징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을 포함해 신약의 교회 등 모든 시대마다 진실한 그분의 백성들은 한 교회를 이룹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하나님의 아내로, 계시록에서는 어린 양의 신부라고 표현합니다. 이사야 54장 5절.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한 개체처럼 그분의 아내로 묘사하신 것은 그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시는 구속의 진리를 가장 알기 쉽게 설명하는 예증입니다. 호세아 2장 19절 20절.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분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을 결혼을 성사시키기 위해 중매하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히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한 여자라는 표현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 여인 중에 하나가 아닌 오직 하나인 하나님의 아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역시 한 남편이시며 다른 파트너가 존재하지 않는 오직 한 남편과 한 아내입니다. 다른 남편이 있다면 그건 다 가짜이며 단 하나의 여인, 즉 참교회가 아닌 모든 교회는 어린 양의 신부가 아닙니다. 말라기서 2장 15절 여호와는 영이 유여하실지라도, 이 개정판에는 영이 충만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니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금단의 열매를 먹음으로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사망 선고를 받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유일한 삶의 길을 언약으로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언약은 인류의 조상에게 직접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유혹하여 죽음에 이르게 한 옛 뱀, 곧 사탄을 향해 하신 선과 악의 치열한 대쟁투와 죄의 창시자 사탄을 멸하실 최종적인 선고의 내용입니다. 두려움과 수치심에 숨었다가 떨고 서 있는 두 사람을 앞에 두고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멸하시고 그 포로된 인류를 구속하실 계획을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러면 이 말씀에서 아담과 하와 단 두 사람밖에 없는데 여기에 언급하신 여자는 누구를 가리키신 것입니까? 더구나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왜 여자의 후손입니까? 창세기 3장 15절은 그래서 성경 전체를 요약한 언약의 말씀이며 이 말씀 속에 구속의 깊은 전체적인 진리가 잘 함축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남자의 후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라는 말씀은 그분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실 것이라는 예언의 처음 버전이며 성육신의 신비를 푸는 열쇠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언급되는 여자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몸을 제물로 주셔서 구속하사 하나로 만드실 교회를 상징한 것이며 예수께서 인성을 입으신 것을 여자의 후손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인류의 시조의 범죄로 인해 그들이 낳을 자식부터 모두 다 임시생명의 씨앗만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야 했습니다. 생명 그 자체이신 분이 인성을 입으사 혈과 육에 속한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셨고 아담과 하와 두 사람으로 시작된 이 땅의 교회가 그 생명을 전달할 모체, 곧 자궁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를 취해 하와를 만드신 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죄값을 치르시고 다시 찾은 새 생명을 통해 교회가 탄생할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이 땅의 교회를 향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장 20절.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 남편을 속이고 떠남같이 너희가 정녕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 수많은 배도와 주님을 배신한 역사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변함없이 그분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받아들이셨고 그들의 수많은 점과 흠과 주름 잡힌 것들을 다 용서하시고 도말하심으로 깨끗하게 만드셔서 마침내 흠없는 신부로 맞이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그분이 하시는 구원의 위대한 사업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 54장 6절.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입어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소시의 아내 되었다가 버림을 입은 자에게 함같이 하실 것임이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하늘에 빛나고 아름답게 나타난 이 여인을 큰 이적, 곧 놀라운 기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대로 드디어 복음을 받아들인 큰 무리가 로마서 8장 15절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양자로 입적되었습니다. 선악의 기나긴 싸움이 종결되고 이 교회에 남아있던 흠과 점과 주름 잡힌 것들이 깨끗하게 도말되어 신부단장이 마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린 양과 교회, 즉 새 예루살렘의 혼인이 이루어지는 날, 이 양자들이 새롭게 출생하여 완전한 신의 본성을 가진 하나님의 친아들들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구속의 진리입니다.